곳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제네바에 스머프 빌딩이라고 진짜 스머프가 살 것 같은 그런 빌딩들이 있어요. 완전 신기. 이건 진짜 발견 발견. 가뜩이나 건물 보는 거 좋아하는데 이거 봐요. 계단도 완전 귀여워. 계단도 이렇게 생겼고 건너, 건너편도 계단이 비슷하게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지었어? 이거는 거의 가우디급인데요? 진짜 스위스 건축물이 대단하다는 것을 여기서 다시 한번 또 느끼네요. 가는 곳마다 건물하는, 건물 구경하는 재미가 너무 좋다. 이렇게 생겼고 저 기둥들 봐. 기둥 봐봐. 기둥. 기둥. 여기도 이렇게. 완전 특이해. 여기는 입구가 나무 뿌리처럼, 나무처럼 생겼네요. 정말 베란다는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 이렇게. 아, 지금 진짜 더워요. 날이 너무 더워. 아, 시원. 첫째 주가 이렇게 덥다고? 지금 긴팔에 기모, 기모 긴팔을 입긴 했는데 그래서 더 덥긴 한데 추운 것보다 훨씬 좋지.
Wesh! Il y avait quelqu'un qui, qui, elle, qui, qui avait un truc avec un vélo, je sais pas.
Dommage, c'est une fillette, quoi.
완전 특이하죠. 세상 본 적 없던, 본 적이 없는 특이한 건물. 날씨가 환상적입니다, 오늘. 너무 좋아, 날씨가. 너무너무너무 좋아. 하, 여기 입구부터 되게 특이했어요. 어? 어, 빨간색이 노란색도 있는 거야? 뒤로 가면은 빨강 섹션. 진짜 너무나 특이해. 저쪽에 가면 삼십삼 번으로 가면은 삼십삼 번, 이십구 번. 또 신기한 게 있나? 아, 삼십삼 번이 이거였어요. 이렇게 본 게 다네. 너무 이쁘죠? 음, 너무 이뻐. 저는 이제 다른 재밌는 건물을 보러 가겠습니다.